네, 노년기에는 허리 통증 자체보다 허리 질환에서 오는 합병증을 조심해야 합니다. 특히 뼈가 약해져서 척추가 내려앉으면 그 후유증으로 건강이 더 나빠질 수 있는데요. 더 자세한 내용 건강 삼육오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노년기 골밀도가 갑자기 줄어들게 되면은 척추뿐 아니라 생명까지 위험해집니다.
뼈가 찌그러져 주저앉는 척추 압박골절에 주목해 보시죠.
골다공증은 뼛속의 골량이 감소하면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허리를 구부리고 물건을 든다든지 이 재채기를 하는 등 이 사소한 원인으로도 척추가 내려앉게 되고 이 통증과 함께 척추 변형을 유발하게 됩니다.
척추 압박골절을 내버려두면 어떤 동작에서든 통증이 심합니다. 더욱이 노년층에서는 위험성을 재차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
네, 노인분들의 경우에는 압박골절로 허리가 굽어지고 이 걸어 다니기가 힘들어지면서 이 활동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는데, 어, 그로 인해서 심각한 우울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이 또한 움직이지도 못하고 오래 누워 있다 보면은 이 욕창이나 폐렴, 이 호흡 곤란 등의 합병증이 나타날 위험이 있습니다.
압박골절은 여러 부위에 생길 확률이 높은데요. 척추 변형이나 신경 압박이 오기 전에 치료해야 합니다.
네, 보존적인 치료로 일 내지 삼 주 정도 침상 안정을 취하게 하고 이 삼 개월 정도 보조기를 착용함으로써 뼈가 붙게끔 하지만은 이 노인분들은 침상에 오래 누워 있게 되면은 오히려 다른 합병증이 생기기 때문에, 어, 요즘에는 주저앉은 척추뼈에 골 시멘트를 주입해서 안정성을 확보하는 척추체 성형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.
골다공증을 한 번이라도 진단받은 적이 있다면 주기적으로 검사하고 약이나 주사 치료도 고려해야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골다공증은 대부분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골밀도 검사를 통해서 골다공증을 대비하는 게 좋습니다. 이 골다공증 환자분이나 고령이신 분들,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, 관절염 등을 앓고 있는 분들은 이 골밀도 감소 확률이 높은 분들에게는 매년 일 회 정기적인 정기검사를 권하고 있습니다.
여름철 물기가 남아있는 욕실은 낙상사고 위험을 키웁니다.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거나 수시로 환기를 시켜서 바닥을 건조해주는 게 좋겠죠. 건강 삼육오였습니다.